예, 안녕하세요. 자율협력주행 산업발전협의회를 운영을 맡고 있는 사무국 운영을 맡고 있는 도로공사 이창준입니다. 오늘 좀 전에 지금 박 전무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사실 저희가 협의회 활동을 하면서 작년 올해 그 코로나 때문에 저희 같은 협의기구의 활동들이 많이 위축이 됐습니다. 하지만 저희 미래 먹거리 저희 자율협력주행 산업발전협의회는 비록 코로나 때문에 규모는 작지만 그 소중한 그 만남이나 행사가 이루어졌고 거기에 따라서 몇 가지 성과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성과와 그리고 내년에 저희가 준비해야 될 사항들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고 순서는 협의회 개요와 협의회 추진 성과 그리고 내년에 할 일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협의회 목적입니다. 저 협의회는 자율주행 상용화를 앞당기기 위해서 그 자동차와 통신 보안, 지도 등 인프라 간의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관련된 표준이나 제도를 정비하고 민간 기술 개발을 지원하는 것이 하나의 목표고요. 또 하나는 이 협의회를 산업발전의 길잡이 역할로 자리매김해가지고 신규 비즈니스를 또 발굴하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동반 성장을 지원하는 이것도 가장 중요한 목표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2018년 3월부터 활동을 시작을 했는데요. 추진 경과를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2018년 2월에 미래차 강국 도약을 위한 범정부 전략 비전을 위한 그 미래차 산업 간담회가 대통령님 주재로 있었습니다. 그때 국토부에서 장관님이 자율주행 스마트 교통 시스템 구축 방안을 보고하셨고 그 자리에서 대중소기업이 함께하는 민간 협의기구가 필요하다. 그런 거에 대해 이제 공감대 형성이 돼서 그해 3월에 바로 이 산업발전협의회에 대한 운영계획이 수립이 되고 발족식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2018년 12월, 그해 12월에 KCT 준공식이 있었습니다. 그때 같이 협의회의 비전 선포식도 총리님 행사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인프라를 깔아야 되니까 효율적인 인프라 확산을 위해서 공공사업 협의체를 신설을 하고 발족식 때는 이제 통신, 지도, 보안, 인프라 위주로 운영을 했는데 거기에 자율주행과 서비스 분과를 해서 외연을 확장하게 됐습니다. 또한 2019년에는 대통령님이 또 미래 자동차 산업 발전 전략을 현대자동차에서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의 일환으로 국토부 장관님이 미래 자동차 분야의 대기업, 중소기업분들 다 모시고 업계 간담회를 열어서 의견을 수렴하게 됐습니다. 또한 작년에는 저희 산업발전협의회의 중소기업의 비율이 60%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자율주행 분야 중소기업 지원 관련 국토부와 중기부 간에 저희 협의회가 가교 역할을 해서 협약을 맺게 됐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확장을 통해서 18년 당시에는 87개사의 회원사가 있었는데 올해는 이게 316개사로 대폭 확대하게 됐습니다.
이제 다음은 저희 협의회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저희는 국토부 장관님과 대기업, 중소기업 대표님들이 함께 동반해 이끌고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밑에 공공사업협의체, 운영위원회 사무국, 그 다음에 인증기관을 지정하는 인정위원회가 있습니다. 또 산하에는 5개 분과가 있습니다. 분과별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통신과 보안과 지도는 인프라 분과로서 표준화라든지 R&D의 발굴을 위해서 민관이 협업하는 방안으로 현재 이끌어지고 있고요. 자동차 분과는 자율차 개발을 위해서 데이터 공유 협의체를 운영하고, 그다음 비즈니스 분과는 민간 서비스 확산을 위해서 리빙 랩 등을 현재 운영 중에 있는 상태입니다. 올해 추진 성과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추진 성과는 크게 4가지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선 벤처캐피탈과 중소기업 비즈니스 미팅이라든지 그다음에 서비스 공모전을 통해서 중소벤처기업에 대한 지원 확대에 대해 노력을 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CITS 통신에 대한 상호호환성 행사 시험을 하고 그다음에 KCT를 지속적으로 운영함으로써 국내 기업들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시켰습니다. 그 밖에도 CITS 민간 인증 제도라든지 기술 규격 표준화를 지속 추진했고, 그다음에 국내외 회원사들에 대한 정보 교류를 강화하기 위해서 자율협력주행 공공사업협의체 세미나라든지 코로나19에 대비한 비대면 웨비나 활성화도 올해 많이 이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부터는 하나하나 본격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소벤처기업 지원 확대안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작년에 국토부와 중기부가 맺은 그 협약을 가시화하는 차원에서 올해는 벤처캐피탈과 중소기업 비즈니스 미팅을 행사 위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이 행사에서 자율협력 주행 분야의 중소기업의 정부 지원 프로그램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국토부는 KCT에 대한 참여 방법이라든지 혜택 등을 소개를 드렸고요. 그다음에 중기부는 중소기업 R&D 규모가 한 1조 7천억 정도 되는데 거기에 대한 사업 내용과 이 지원을 받기 위한 이노 인증에 대한 절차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다음에 국토부 시범운행지구에서 자율차 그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거기에 선도되는 두 중소기업에 대한 서비스 개발과 운영 사례가 소개가 되었습니다. 그다음 2부 행사로는 중기부 산하의 이노비즈협회가 추천하는 벤처캐피탈 3개사와 저희 산업발전협의회에 가입한 중소기업 9개사를 행사 형식으로 비즈니스 미팅을 진행을 해서 현재 투자 유치를 위한 중소기업 2개사가 공시자료를 좀 준비하고 있고 멘토링도, 투자를 위한 멘토링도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예, 다음은 신규 자율협력주행 관련 중소기업 기술 개발과 사업화 지원을 위해서 서비스 공모전을 진행했습니다. 총 3개 분야 14개사가 신청을 해서 경합을 한 결과 이동체 위치 정밀도 향상을 위한 3D 검출 기술을 개발한 위드로봇과 그 다음에 차량 정밀지도 업데이트 서비스를 개발한 세스트가 당선이 돼서 현재 공모전 대상과 각각 최우수상을 수상을 하였습니다.
다음은 아까 저기 박 전무님도 말씀하신 그 대전 세종 구간에 저희가 리빙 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대전 세종의 CITS 시범사업 구간에 리빙 랩으로 인프라를 개방해서 민간이 주도형으로 개발할 수 있도록 현재 저희가 개방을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총 4년 동안 13개 기관이 참여를 해서 5개 기관은 주요 가시적인 성과를 얻었습니다. 그중에 하이퍼센싱 같은 경우는 단순히 기술 개발로 끝난 게 아니라 스마트 교차로 모니터링 기술을 대전과 울산의 CITS 실증 사업에서 사업 아이템으로 선정이 돼서 현재 사업이 진행 중이고요. 그 다음에 아이부스의 영상과 음원 기반으로 도로로 유고 검진할 수 있는 기술도 서울시 남산 2터널에 적용되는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이제 저희가 국내 기업들의 기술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협의회가 추진한 노력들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첫 번째는 이제 그 상호호환성 행사가 되겠는데요. 이 행사는 CITS 통신장비 업체들이 그 안심하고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할 수 있도록 상호 호환성 행사를 거쳤습니다. 이 상호 호환성 행사라는 것은 통신장비, 기지국이라든지 단말기 제조 업체들과 그 다음에 보안 인증 업체, 그 다음에 계측 업체들이 한 자리에 행사 형태로 페스티벌 형태로 모여서 서로 이제 기술들을 이제 비교해 보면서 호환을 마치고 자기들 기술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리고 표준과 규격은 맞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자유롭게 시험을 하면서 기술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거쳐가지고 대부분 업체들이 참여할 때마다 어떤 구현사항의 발전도가 이제 눈에 보일 정도로 그것을 저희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실도로 리빙 자율주행 테스트 베드입니다. 이 부분은 KCT 죄송합니다. KCT는 이제 자율주행 테스트 베드로 활성화하기 위해서 19년부터 누적 기준으로 현재 그 94개 기관 1840회 정도로 개방해서 시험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특히 이제 중소기업이나 그다음에 대학들, 그다음에 데이터 공유 협의체 등에 대해서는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 무상으로 제공을 함으로써 저희는 우리나라 자율주행 기술이 저변을 확대하는 그 기회로 현재 삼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국제 대학생 창작 자동차 경진대회도 열었습니다. 이 경진대회는 단순히 경진대회만 연 게 아니라 경진대회 안에 자율주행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 지원 프로그램을 포함을 시켜가지고 이게 그 대학생들이 참여하더라도 계속해서 미션 성공률이 오르고 있습니다. 2020년만 봐도 85.3%에서 21년에 95.1%로 이게 경진대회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까지 여기에 어떤 convergence 하면서 전체적인 그 우리 풀뿌리라 그러죠. 거기 대학생들의 기술력도 같이 향상시키는 그 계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제 저희 협의회 주요 사업 중에 하나인 표준 인증 제도의 추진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부분은 올해 이제 협의회 내에서 CITS 통신 분야에 대한 인증 제도를 본격적으로 운영을 했는데요. 작년에 인증기관을 지정을 하고 시험기관도 지정하고, 그래서 작년 말부터 본격적으로 인증 절차에 들어가서 현재까지 2개 제품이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올해는 특히 과기부 산하의 정보통신기술협회도 저희 시험소로 현재 추가되는 것을 검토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한 CITS 인프라 확대를 위해서 구축에 필요한 그 행정규칙이라든지 단체 표준을 현재 재개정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 부분도 올해 필요한 시스템 구축에 필요한 부분은 완료가 된 상태입니다. 예, 다음은 정밀도로 지도인데요. 이 자율주행 자동차에서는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정밀도로 지도입니다. 이 부분은 현재 정밀도로 지도 구축이라든지 갱신이라든지 거기 필요한 도로관리청의 의무사항을 구체화하는 정밀도로 지도 관련 행정규칙 개정이 올해 3월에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정밀도로 지도를 관리하기 위한 품질검사 매뉴얼 정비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를 통해서 품질검사 절차에 대한 정립이라든지 데이터 표본 추출 방법 등에 대해서도 뭔가 정립이 됐고, 그 다음에 이를 통해서 정밀도로 지도가 CITS라든지 LDM, 그다음에 자율차 분야로 확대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저희가 그 회원사 간의 정보 공유를 위한 그 각종 행사들을 진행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자율협력주행 공공사업 협의체 세미나입니다. 이 부분은 CITS 전국 구축에 대비해서 전국 인프라 서비스를 호환을 맞추기 위해서 정부라든지 공공기관, 그 다음에 지자체들이 그 시설 규격이라든지 데이터에 대한 호환 논의를 하기 위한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도로공사는 고속도로 CITS 시범 구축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도로교통공단 같은 경우는 긴급차 우선 신호에 대해서 신호정보 활용 서비스 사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한 교통안전공단은 자율협력주행 인증관리 체계에 대해서 구축 방향과 앞으로의 운영에 대한 방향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국토지리정보원은 자율차 분야에 가장 필요한 정밀도로지도 전국 구축에 대비한 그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자체 시범 운영지구에 지금 현재 유상 서비스를 계획을 하고 있는데, 광주시 같은 경우는 청소차나 폐기물 수거차 등 무인 저속 특수 목적 차량에 대한 안전성 검증을 어떻게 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보 공유와 그 다음에 판교 테크노밸리 구간의 제로 셔틀과 수요응답형 택시 운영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은 기술백서를 올해 개정을 했는데요. 저희가 이 협의회 활동을 하면서 2019년에 기술백서 최초로 발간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술백서가 발간된 이후에 19년에 발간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정책적으로 자율주행차법도 시행이 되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기술개발 혁신사업 R&D 사업이 다부처 사업으로 현재 진행 중인 상태고, 그 다음에 자동차 자율주행 교통물류 기본계획도 발표된 상태라 정책적으로 이제 업데이트해야 될 상황이 발생해서 그 부분에 대한 이제 개정 작업과 그 다음에 CITS 통신 방식도 현재 지금 LTE VTX라든지 웨이브, 거기다 5G VTX까지 논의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업데이트 사항을 현재 작성을 하고 감수 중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12월에 이 백서 개정 작업을 마무리하고 1월에, 내년 1월에는 각 분과를 통해서 배포할 예정에 있습니다. 또한 이제 코로나 시대 대비해서 웹 기반의 웨비나를 올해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CITS 산업동향 기술 세미나를 1월에 가져가지고 정부와 산업계가 모여서 CITS 인프라 구축 방향과 VTX 통신 국가표준에 대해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자율협력주행 차량과 인프라 보안에 대한 보안분과에서 이제 기술 교류 차원의 웨비나가 있었습니다. 이때 현재 R&D가 되고 있는 사이버 보안 대응을 위해 통합 보안 관제 시스템 R&D 현황과 그 다음에 업계에 관심이 큰 자율차에 들어가는 하드웨어 보안 모듈에 대한 기술 동향도 같이 정보 교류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상까지 성과를 말씀드렸고요. 이제 내년에 저희가 준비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크게 협의회의 자율주행 인프라와 상용화 기반을 지원하는 것과 공공사업 협의체 운영을 활성화하는 부분, 그다음에 중소벤처기업을 역량을 강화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한 테스트베드 시험환경 고도화도 있는데요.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리면 통신기술 실증 사업이 내년부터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관계자 의견 수렴이라든지 그다음에 기술 표준에 대한 논의의 장도 마련하고, 그다음에 또 내년부터는 자율협력주행 국가인증관리 체계가 본격적으로 기관 구성에 대한 논의가 이제 있게 됩니다. 거기에 대한 논의의 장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소벤처기업 공공사업협의체 운영 활성화를 위해서 또 CITS 보안 지도 등의 인프라 구축 방향, 표준 또 제도 등에 대한 사업 관계자 정보 공유를 하고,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자율주행 기술개발 혁신 사업이 현재 R&D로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 부분은 현재 이게 2027년까지 대규모로 진행 중입니다. 그래서 실제 R&D에 참여하지 않는 중소기업들도 정보를 공유할 수 있도록 내년에 세미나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또한 대중소기업 비즈니스 미팅을 현재까지 하고 있는데 내년에는 좀 더 다각화해서 유망 기업이지만 소외되지 않도록 그런 여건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자율협력주행 산업 실태 조사가 있는데요. 이게 2020년도에 저희가 최초 실시했습니다. 그래서 여건이 바뀌었기 때문에 산업계 동향이라든지 이 회원사들의 요구사항을 파악을 해서 내년에는 산업 실태 조사를 다 또 갱신을 해서 새로운 어떤 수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테스트 베드 시험 환경 고도화 부분은 KCT가 지금 현재 진행 중인데 KCT에서 그 통신 장애 환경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추가해가지고 실제적으로 거기 참여하는 업체들의 기술 수준이 질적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 테스트 베드도 고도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올해 성과와 내년간에 저희가 준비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내년에는 저희 협의회가 회원사들한테 좀 더 다가가는 프로그램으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